대한민국에서 인구 변동이 적어 안정적으로 살기 편한 지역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조건으로는 인구 변동 폭을 일만 명 이내로 정했다네. 강원도 세 개 지역, 원주, 속초, 철원, 충북 두 개 지역, 진천, 증평, 충남 세 개 지역, 천안, 아산, 계룡, 전북 한 개 지역, 전주, 전남 해당 없음, 경북 한 개 지역, 영천, 경남 네 개 지역, 진주, 김해, 양산, 경남 고성 등으로 총 열네 개 지역이라 할 수 있다네. 변동순으로 보면 십사 위 경남 고성 구천육백 명 감소, 십삼 위 철원 구천백오십오 명 감소, 십이 위 전주 팔천삼백육십육 명 감소, 십일 위 천안 팔천이백삼십오 명 감소, 십 위 속초 팔천백이십이 명 감소, 구 위 양산 칠천육백이십팔 명 증가, 팔 위 김해 칠천사백육 명 증가, 칠 위 진주 사천삼백육십구 명 증가, 육 위 진천 사천백이십이 명 증가, 오 위 영천 삼천육 명 감소, 사 위 아산 천이백오십칠 명 감소, 삼 위 원주 팔백이십구 명 증가, 이 위 증평 오백오십삼 명 증가, 일 위 계룡 아흔 명 감소. 그나저나 계룡시가 거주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임을 알 수 있다네. 욕심만 제외하면 계룡시에 가서 노후를 대비해야 할 것 같다네.